잠시 후 우리 열차 진행 방향 왼쪽으로 보시면 우촌계곡, 저 우촌계곡은 태백산과 청옥산 사이에서 흐르는 폭포가 살고 있다고 합니다. 무더운 여름에 저곳은 바로 구문소입니다. 구문소는 일억 오천만 년 전에 낙동강의 발원지인 평지에서 내려온 강물이 산을 뚫으면서 생긴 성문이라고 하는데요. 저 구문소를 지나면 무릉도원으로 갈 수 있다는 한자가 적혀 있을 만큼 절경을 이룬다고 합니다. 잠시 후 우리 열차는 마지막 역인 철암역에 도착합니다. 두고 내리는 소지품이 없도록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앞 호차에 있는 승강문을 이용하시면 조금 더 빨리 하차하실 수가 있습니다.